안녕하세요. 날씨가 좀 흐립니다. 파크밴드입니다. 자, 오늘 이사가 많이 들어오네, 이사차들이. 자, 요게 지금 앞에 보이는 게 이백일 동입니다. 자, 이거 이백일 동입니다. 이백일 동. 자, 옆에는 그다음에 삼백십팔 동입니다. 자, 이백일 동 제가 오늘 소개시키던 매물은 이죠. 이거 완전 고층. 여기 삼 호 라인, 이 삼 호 라인에 삼 호 라인 지금 사억에 백에 삼 호 라인 좋죠. 삼 호 라인 좋습니다. 햇빛 거의 고층이기 때문에 햇빛 완전히 들어갑니다. 지금 사억에 백만 원에 지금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. 사억에 백. 어, 그냥 적당한 가, 가격의 매물입니다. 사억에 백. 위치는 엄청 좋습니다. 이백일 동 파크밴드입니다. 파크밴드, 파크밴드 앞에 있습니다. 이 삼 호 라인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햇빛이 들어오고 방향도 좋습니다. 음. 그, 예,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이 네 개 라인 중에서 삼 호 라인이 제일 햇빛 받는 건 제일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파크밴드 변이고요. 자, 다음.